자, 여기는 유등보입니다. 비가 오기 전 한번 포인트 정보를 한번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또 남깁니다. 유등보 지금 제가 서 있는 자리 바로 밑, 여기 홈통 비 오고 나서 한 번씩 대박이 터지는 곳이죠. 지금 수초가 잘 발달되어 있습니다. 보시면은 지금 마름이랑 중간에 부들, 그리고 양옆에 어리연 이렇게 아주 잘 발달이 되어 있습니다. 비가 얼마 오냐 따라서 이제 포인트가 틀려집니다. 지금 잉어가 한 마리 뛰네요. 포인트가 틀려지는데 비가 많이 와서 유속이 생긴다면은 이런 홈통 자리들이 낫고, 유속이 크게 발생이 안 되면은 차라리 본류대가 낫습니다. 원래 정말 일기가 예측대로 안 돼서 뭐 저도 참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지만은 이번에는 정말 한 최소한 60mm 이상만 비가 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청도에 지금 정상적인 수위나 이런 걸 되려면 최소 150mm는 와야 됩니다. 그래야지 가뭄이 해결되고 강도 한번 쓸려 내려갈 것 같은데, 그거는 기대를 못 하더라도 그래도 한 60mm 정도만 왔으면은 조황이 일시적으로 좀 살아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자, 포인트가 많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봄에 이후로 낚시를 안 하니까 이렇게 풀이 많이 자랐습니다. 결국에는 이제 풀을 치고 들어가야 되는 수고를 해야 되니까 이제 낮에 와서 자리를 잡는다는 건 좀 힘듭니다. 될 수 있으면 오전에 일찍 와서 해가 뜨기 전, 지금 시간 6시 조금 넘었는데요. 해가 떴어요 벌써. 이렇게 해가 그나마 땀을 안 흘리는 시간대에 빨리 가서 수초 작업을 하고 자리를 만들어 놓고 이제 자대라도 한 대 펴놓고 이제 좀 쉬었다가 그 다음에 오후 늦게 다시 낚시를 시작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니면은 오후 늦게 해가 질 무렵 한 6시쯤에 오셔서 빨리 풀을 치고 그렇게 낚시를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낮에는 되도록이면은 낚시도 힘들고 작업도 힘듭니다. 잘못하다가 탈수할 수도 있습니다. 탈진할 수도 있고 하니까 되도록이면 낮에는 그런 무리하게 낚시를 하지 마시길 권합니다. 자, 요런 포인트들이 있고 반대편에도 이제 앉기 좋은 포인트들도 있고 작업이 된 포인트도 몇 자리 있습니다. 참고하시고, 지금 저수지 조항이 이제 새물 찬스가 되면 살아날 것 같은데, 새물 찬스가 안 되면은 오히려 강 쪽이 낫습니다. 그래도 입질 한두 번 받을 수 있는 곳들이 있으니까 청도천을 가시는 게 유리할 것 같고, 저수지는 제가 비 올 때 상새물 찬스 되는 곳들 이렇게 빨리 돌아다녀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칠성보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칠성보입니다. 봄보다는 물이 많이 찼는데, 비가 좀 오면 대박이 나는 곳들인데 지금은 낱마리, 월척급 아니면 8치 9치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이쪽에는 하는 사람이 거의 없고 반대편 부들 쪽, 이쪽에서 낚시를 거의 하고 있습니다. 작년에 부들밭 여기, 저도 여기서 촬영 한번 했죠. 부들에 바싹 붙이면 입질 들어옵니다. 긴 대가 필요하고 50에서 한 60대까지 많이 있으면 좋습니다. 부들밭 그림은 정말 이쁜 곳이죠. 미끼는 지렁이 글루텐, 그게 유리하고, 씨알은 다양하게 나옵니다. 8치부터 한 월척까지. 큰 거는 옛날에 여기 최고 큰 거 나온 거는 제가 46까지 봤습니다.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는 영상으로 잘 소개나 해드린 적이 없는 예리보입니다. 자, 생소하죠? 지금 포인트 반대편에 와서 촬영 중인데, 자, 반대편에 부들밭, 멋지게 자리 잡은 곳들입니다. 여기는 비만 왔다 하면 대박 터지는 곳들입니다. 포인트 좀 걸어서 들어가야 되는 단점은 있지만 진입만 하면은 마리수입니다. 6치에서 한 35까지, 뭐 적게는 10수, 많게는 한 50수, 60수, 이렇게 낚을 정도로 엄청나게 마리수가 나오는 곳입니다. 지금은 잠잠하네요. 수면이. 비가 한번 와서 약간의 유속만 생기면은 고기가 움직입니다. 가우로 붙어서 이제 입질을 활발히 하고 지렁이 떡밥 잘 먹힙니다. 외래 어종이 생각보다 많지는 않고 한 번씩 입질은 하는데 그래도 붕어들이 개체수가 더 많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예리보, 칠성보 위에 있습니다. 칠성보 위에 쪽에 다리가 예리교입니다. 예리교. 요 다리가 예리교 밑에 반대편에 진입하셔야 되고, 이쪽 제가 지금 서 있는 쪽은 <clears throat> 수초도 별로 없고 맹탕이라서 별로고, 반대편 저기 보이시는 수초대들, 저쪽으로 가셔야 됩니다.
예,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 수로폭이 좁은 곳, 예, 여기는 시청자 여러분도 아주 생소할 것입니다. 뭐 저도 여기를 한 번이라도 소개해 본 적은 없는데, 자, 여기는 예리보 위에 흔히 저희가 말하는 강남 뒷거랑이라는 곳입니다. 예, 여기도 저 밑에 보시면 보가 좀 해놨게 한 게 있고, 보 구간이 약 한 500m, 예, 저 위에까지 500m 정도 됩니다. 아, 여기는 밑에 자갈로 형성되어 있고 돌이 많아서 메기, 장어 낚시가 잘 되는 곳인데, 좀 오래됐습니다. 제가 양원에 장사할 때, 처음 청도 대구 낚시를 운영할 때, 지금 조기 비 오고 나서, 예, 조기가 보면은 유속이 안 받는 곳입니다. 어느 정도 강에 물이 불어도 유속이 전혀 안 타는 곳입니다. 요 옆에 여기서 본강에 물이 들어오고 안쪽에 홈통이 져 있는데, 저기서 정말 망태기가 모자랄 정도로 낚은 적이 있습니다. 한 월척만 거의 20수 가까이 하고, 정말 진짜 초대박조항, 예, 그런 곳을 보인 곳이기도 합니다. 지금 뭐 낚시하는 사람 거의 없죠. 제가 봤을 때는 요런 곳은 생활 낚시, 저녁에 메기 잡고 운 좋으면 붕어 한두 마리 낚고, 예, 요런 낚시, 예, 그런 거 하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장어 낚시, 밑에 돌이 많아서 장어들이 숨을 곳이 많이 있는 곳입니다. 장어 낚시, 예, 장어 들 낚시도 되고 폭이 좁아서 닐도 해도 됩니다. 닐도 몇 대 쳐도 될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여기, 예, 부들하고 어리연이 잘 발달된 곳, 요 지점에는 대를 담가 보고 싶은데 멉니다. 여기서 아무리 자대를 피고 긴대를 쳐도 저까지는 잘해가지 않을 것 같습니다. 야, 정말 탐이 나는 자리네요. 저기는 무조건 붕어가 있을 것 같은 자리인데, 보트 말고는 잘해가지를 않습니다. 예, 여기서 어리연 보고 탁 치면은 100% 낚을 것 같은데, 예, 좀 낚싯대가 잘해가지 않아서 조금 아쉽네요. 어쨌든 비가 오고 나면은, 자, 요쪽 포인트 한번 와볼만 합니다. 최근에는 <clears throat> 대박 터진 적이 없어서 뭐 조금 아쉬운 점이 있지만은, 비가 많이 와서 하면은 분명히 그 고기가 절로 쏠립니다. 유속을 피해서. 이 본강에 유속이 생기면은 이제 숨을 곳이라고는 저 지점밖에 없습니다. 예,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자, 각남보입니다. 예. 각남보도, 예, 마리수 조항이 괜찮은 곳인데, 지금은 완전 월척 낱마리 조항입니다.
비가 오고 나면은 자리가 없을 정도로 사람들이 많이 찾는 곳입니다. 그리고 특유의 손맛과 황금색 붕어, 그리고 시원한 입질, 이런 곳들을 볼 수 있는 곳입니다. 자, 문제는 비입니다. 비. 누누이 이야기하지만 비가 와야 됩니다. 비가 와야 조황도 살아나고 마리수 조황도 기대할 수 있는 것 같은데, 비 오면은 지금 제가 이렇게 조황 돌 때, 지금 오늘 토요일 아침이죠. 제가 이래 조황 돌 때 이런 곳에 자리가 비어 있는 것을 전혀 볼 수가 없이 한 최소한 5명, 6명은 풀을 치고 들어가서 낚시를 하고 계실 건데 아무도 없네요. 정말 아쉽네요. 기우제라도 한번 지내야 될 것 같은 느낌입니다. 자, 어쨌든 각남보 비가 오고 나면 확률 높고, 지금 초 자란 걸 봐서는 어느 정도 유속으로는 버틸 수 있을 정도로 수초들이 잘 발달이 되었습니다. 참고하시고 이번 비 오고 나면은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눈앞에 낯선 풍경이 펼쳐지죠. 여기는 각북에 위치한 우산지입니다. 우산지. 자, 이렇게 수몰나무가 잘 발달이 되어 있는 곳입니다. 지금 물이 거의 이렇게 보시면은 한 7m 정도 빠진 것 같아요. 7m 정도 빠져서 첫 번째 못둑, 위에 요것도 못입니다. 작은 못인데 원래 만수가 되면 이 못이 연결됩니다. 만수가 되면 뚝까지 물이 차서 연결되는데 지금은 이만큼 무너미가 드러났습니다. 상류에는 동네 사람들이 초크질을 하도 해서 고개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고, 밑에 여기는 자원이 잘 보존된 곳입니다. 이렇게 보시다시피 수몰나무도 많고, 문제는 저도 아직 여기서 29까지는 낚아본 적이 있어도 월척 한 마리 못 낚아보고, 그리고 개척도 32 이상을 해본 적이 없는 곳입니다. 자원은 있고, 그리고 또 38, 9 이렇게 잡아봤다는 사람은 본 적은 있지만은 실제적으로 여기서 허리급 이상 본 적은 없습니다. 아직 물이 마른지 제가 알기로 물 마른 적이 거의 없는 곳으로 알고 있는데 자원을 확인한 것도 거의 없습니다. 마리수 6치, 7치, 8치는 마리수로 많이 낚았다는 사람은 들어봤어도 대물들 35 이상을 낚아봤다는 사람은 몇 명 보지 못했던 곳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고기들이 없는 건 아닌데 저희가 말하는 시기, 타이밍을 못 맞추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지금 물이 많이 빠져서 정말 진짜 해볼 만한 것 같은데 저는 이런 지형인지는 또 몰랐습니다. 물이 많이 빠지고는 처음 와봤는데 지금 이 자리 원래 낚시를 <laughs> 많이 했던 자리인데 완전 급심이네요. 보니까 와, 수심이 바로 밑으로 툭 떨어지네. 지형도 참 특이합니다. 물이 만수 때 이런 지형에 고기들이 많이 놀지 않을까 싶은데, 요 수몰나무하고 요 사이사이 넣으면은 입질이 오지 않을까 싶은데 연안 낚시에서는 이 수몰나무를 공략하기엔 좀 힘들 것 같고, 만약에 보트를 하실 것 같으면은 뒤쪽에서 들어와서 이 수몰나무 쪽을 공략하면은 아주 괜찮을 것 같습니다. 노지 포인트는 지금 보니까 이쪽 수몰나무 쪽은 힘들고 요쪽 편, 제가 서 있는 쪽, 요쪽 곧불이나 아니면 안쪽 편, 그리고 저 중간중간에 튀어나온 자리들 이렇게 한번 해볼 만할 것 같습니다. 낚시를 안 하니까 조황 확인이 힘든 겁니다. 이렇게 꾸준히 저희 낚시방 업 쪽에서 손님을 보내서 조황을 확인하면은 조황이 한 번씩 확인이 되는데 평상시에 낚시를 안 하니까 조황 확인이 안 돼요. 여기도 저도 한번 들어봐야 되겠습니다. 한번 들어보고 또 예전과 다른 분위기를 한번 느껴보고 또 입질이 오나 안 오나 그것도 한번 체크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물은 적당히 빠져 가지고 낚시하기는 좋은 것 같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청도 각북면에 위치한 우산지 상황 소개시켜 드리고 또 비온 뒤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